안녕하세요. 게임으로 통한 세상 껨통TV입니다. 자, 오늘은 미갈4서버 전체 랭킹 1등 송해나님 캐릭터로 탐방을 와봤습니다. 네, 70레벨 전투력 90만에 정말 강력한 아크메이지입니다. 자, 보시면요, 랭킹이 전체 1등이고요. 투력으로 봤을 때 2등, 3등보다도 압도적으로 높은 걸 볼 수 있고요. 경험치도 보시면요, 상당히 높은 형태로 경험치를 계속 챙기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이템을 보시면 먼저 올빨강 그리고 올빨강인데 요게 SSS 장비를 착용하고 있는데 치명 피해 증가 지능처럼 특화 옵션 두 줄에다가 딱 magician 장비가 나왔어요. 정말 좋죠. 그리고 royal wizard 관련된 것도 all 20강인데 더 대단한 건요, 보시면 웬만한 것들은 다 특화 옵션이 두 개인데 이게 가장 또 선호하는 특화 옵션 두 개짜리로 다 갖고 있습니다. 네, 정말 대단하죠. 네. 그리고 아크메이지도 보면은 마지막 건데 벌써 이거를 무기를 20강까지 했고요. 액세서리도 거의 지금 15강 이상씩 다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정점에 서 있는 캐릭터 중에 한 명인 것 같아요. 네, 강력한 캐릭터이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좀 특별하게 양해를 해주셔가지고 원래는 이제 어둠의 성전 맨 끝에 여기 폭젠 자리에서 그냥 오토로 사냥을 하면요, 몹들이 다 미스가 나요. 그래가지고 다 회피해가지고 에너지도 달지 않고 그냥 무한 사냥이 가능한 캐릭터인데 지금은 여기 크로돈이라고 하는 우리 또 정예가 아니라 이게 뭐죠? 클랜친 몬스터 지금 사냥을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클랜친 몬스터들도 에너지가 달지 않는 걸 볼 수 있고요. 얘가 체력이 많기 때문에 잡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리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캐릭터 상세하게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스탯을 보면요, 마법 공격력이 3270이고 추가 데미지가 940이나 붙어요. 그리고 마법 명중도 4400이 넘고요. 치명률이 103%인데 마법 치명 44%까지 합치면 거의 150%에 달하는 치명률을 보이고 있고요. 치명 피해가 저 이런 캐릭터 처음 봤습니다. 210%까지 나와요. 와, 정말로 다른 세계의 <laughs> 게임이죠. 그리고 방어도 보시면은 물리방어, 마법방어 다 같이 맞춰줘가지고 상당히 준수한 수준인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물리회피, 마법회피를 정말 4800, 3900까지 해가지고 여기 지금 어둠의 던전, 여기 성전 정말 강력한 곳이잖아요. 대부분 상위 랭커분들도 파티 사냥하는 곳인데 거기에서 몹들이 다 회피로 다 피하고 있어요.
그리고 흡수도 높은 형태를 보이고 있고요. 마지막 UT를 보시면요. 공격 속도가 지금 112%로 거의 다 아이템을 스태프 형태로 맞추기 때문에 공격 속도가 아주 높진 않지만 그래도 100% 이상을 맞춰놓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건 지금 70레벨인데 경험치 획득이 지금 108%예요. 예. 경험치 세트랑 다름없는 이 경험치를 최대한 아직까지도 더 가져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코스튬도 보면 550까지 챙기고 있고요. 550까지 챙겼다는 거는 보시는 바와 같이 스킬 데미지 증가까지도 챙겼다고 보시면 돼요. 치명피해와. 그만큼 강력한 스킬 위주로 사냥을 하는 마법사이기 때문에 스킬을 많이 챙긴 거고요. 스킬 트리 또 보겠습니다. 여기는 사실 거의 모든 클래스들마다 다 동일할 것 같아요. 네, 워토네이도를 만땅을 찍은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여기는 이제 워낙에 범위형, 아크메이지까지 가면 저 범위형 스킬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wizard 스킬에서 Mental Mastery를 풀로 찍은 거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킬 공격력 가중이 10%가 더하기 때문에 정말 스킬 데미지 하나는 일품인 그런 마법사죠. 자, 이런 Fireball 같은 경우도 원래는 좀 저렙 그리고 좀 소과금 유저 같은 경우에는 이 Fireball을 max로 찍는데 지금처럼 광역 범위 스킬들이 워낙에 많은 클래스 같다 지금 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Fireball을 굳이 찍지 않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데스 레이 같이 이렇게 올리는 부분도 마법력 가중 관련된 부분도 지금 범위 스킬이지만 거의 안 쓰고 있는 모습 보일 수 있고요. Royal Wizard로 넘어갔을 때 보시면 이 Diastrophism, 이게 사실 시각적으로 되게 매력도가 높은 건데 요것도 만땅 찍고 있고요. 결국에는 지금 보시면 거의 이런 범위형 공격 스킬들을 다 찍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 플레임 웨이브도 7개 찍었고, Meteorite를 익힌 다음에 Meteorite한테 온갖 에너지를 다 부었죠. 지금 마법 가중이 120%에 추가 공격력 가중이 또 이렇게 35%가 붙어요. 최대 타켓이 6개나 잡다 보니까 보시면은 와, 제가 보다가 깜짝 놀랐거든요. 이거는 거의 탐방할 때 잘 못 봤던 부분이다 보니까 이런 건 다 본 마법이었어요. 근데 요거 하늘에서 그냥 쭉 떨어지는 거, 와, 이건 정말 강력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강력한 마법들로 위주로 해서 범위 마법을 위주로 쓰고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펫 구성을 보면요. 펫 구성도 보면 지금 다 5성으로 맞춰놨어요. 방어도. 그리고 여기서 무척 독특한 게 일반적인 분들과 좀 다를 수 있어요. 근데 보면은 펫을 여기를 지금 토프를 데리고 가고 있어요. 지금 보면은 성장해 보면은 이 다키와 그리고 브릴가 있긴 있습니다. 있긴 있는데 동행하는 대상에서 토프, 이 방어와 관련된 토프를 지금 데려가고 있다는 게 무척 특이했었는데, 이 토프를 보면은 지금 토프가 삼성이잖아요. 삼성이기 때문에 원래 갖고 있던 물리회피랑 초월 효과로 물리회피를 또 가져갈 수 있어요. 방어와 회피 효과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말로 정점에 서 있는 캐릭터들 같은 경우에는 회피까지도 맞추다 보니까 이렇게 보스뿐만 아니라 일반 몬스터들한테는 적 막 둘러싸여서 당하더라도 다 미스가 나가지고 회피를 띄는 그렇게 넘사벽 캐릭터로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회피에 신경을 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와, 지금 사실은 영상 하면서 영상 말미에 크로돈 잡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크로돈이 정말로 체력이 어마무시하네요. 지금 크로돈 한번 보면요. 자, 야, 3차 SSS 템들을 주고 있어요. 네, 여기서 3차 SS템이 딱 하고 나오면 정말로 제대로 된 영상 각이 될 텐데, 네, 원래 보통 이거 잘 안 잡죠. 경손실 나니까. 근데 지금 잡는 걸 허락해 주셔서 송해나님이 지금 잡고 있습니다. 21% 남았으니까 잡는 거 볼게요. 와, 정말로 강력한 캐릭터고요. 여기가 또 재미난 게 보시면 이제 길드 랭킹을 보면요. 이 서버 간의 구도도 되게 재밌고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서버에 보면은 길드 전투력을 보잖아요. 그러면 여기 상위 지금 랭킹 1위가 있는 캐릭터가 청담이라는 길드인데 이 길드가 1위긴 1위예요. 그리고 지금 46명으로도 1위를 하고 있긴 한데 2, 3, 4위에 있는 이 장미사랑 영혼 길드도 만만치 않게 강력한 길드입니다. 그래서 요 길드들 간에 어떤 구도가 이루어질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뭐 연합이라든지 아니면 나중에 뭐 쟁, 그리고 공성전 이런 콘텐츠들이 추가적으로 업데이트 된다고 하면은 미갈 4서버 정말 흥미있고 재미있는 서버가 될 거고요. 이렇게 서버 내에서 서로 경쟁과 또 협력을 하다 보면은 이 서버 자체가 또 풍성해지고 또 강력해지는 게 있을 거예요. 나중에 뭐 월드 간 싸움이나 이런 거 일어난다고 했을 때도 강력한 면모를 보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야, 지금 이게 12% 정도 남아 있고요. 또 보시면 칭호, 또 크리스탈 작업도 볼게요. 크리스탈도 보시면은 기본적으로는 크리스탈을 상당히 다 max로 많이 맞추고 있어요. 많이 맞추고 있다 보니까 이게 좀 이 스탯? 이 크리스탈 작업을 제가 그렇게 많이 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막 방송에 했었었는데 이렇게 과금하시고 또 잘 챙기시는 분, 거의 끝까지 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크리스탈로도 상당히 많은 <laughs> 효과를 보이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네.
있는 건 지금 나와 있는 것들은 다 구입을 해서 네, 지금 맞춘 거라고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프로 콜렉터라는 호칭 낯설지 않나요? 프로 콜렉터가 되게 칭호 중에서는 상당히 매력적으로 들리는데 이 프로 콜렉터를 보시면 크리스탈 등록을 100개를 하면 얻을 수 있는 건가 봐요. 와, 경험치 4%를 가져갈 수 있는. 자, 여러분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자, 드디어 SSS템을 만나보시겠는데요. 아, 오래 기다렸다. 방송각 제대로 선물하겠는데. 크로도나 어떤 거 주려고 하니? 자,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크로돈이 선물을 주네요. 어서 나와라. 어서. 우와! 여러분, 마침내 득템에 성공했습니다. 크로돈 크리스탈. 아주 진귀한 크리스탈이죠. 제가 마침내 해냈습니다. 이 진귀한 마법명중, 마법사한테는 없어서는 안 되는 이 진귀한 크리스탈을 제가 마침내 득템에 성공을 했죠. 네, SSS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네, 게임을 플레이하는 데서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자, 그러면 일단 다른 거 만나보러 갈게요. 급히 경손실을 만회하기 위해서 상위 사냥터로 다녀보겠습니다. 여러분, 저주받은 신전에서 사냥한 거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가본 적도 없는 곳인데요. 저주받은 신전에 1층 한번 가보겠습니다. 1층. 자, 여기 뭐 거의 사람들이 없지 않을까 싶거든요. 이곳에 사냥하는 곳이 있을까 싶은 정도인데, 자, 저는 한번 와봤습니다. 근데 여기 와도 아직 저주받은 쟤 뭐죠? 쟤? 똑같이 생긴 거? 저 맨날 보던 애? 맨날 보던 애들이 있네. 몹이 좀 바뀐 거는 이제 거의 이거 슬러터 얘 맨날 나오는 애인데 좀 몹 좀 디자인 좀 바꾸지. 와, 근데 여기서도 뭐 그냥 되시는데요? 잠깐만. 뭐 여기도 뭐 가뿐한데요? 여기는 조금씩 물약이 조금씩 다는 모습, 에너지가 좀 다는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여기부터는 확실히 이게 그러니까 지금 이 정도로 강력 90만 캐릭터라고 하더라도 지금 저주받은 신전 1층에 몬스터들의 정보를 보면요, 79레벨, 뭐 72레벨, 이렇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조금 레벨이 더 상위인 곳이에요. 근데 이곳을 와, 지금 결국에는 자동 사냥을 한다고 하면 물약을 조금 까리하게 좀 위험한 수동으로 조금씩 모니터링을 하면서 해야 될 정도로 보여요. 그만큼 지금 공격력이 워낙에 세고 주위에 있는 몹들을 다 치다 보니까 다구리를 맞다 보니까 그런 것 같긴 한데, 와, 확실히 상위 사냥터는 좀 센 것 같습니다. 하나 더 볼까요? 우리 이제 또 그리드 호수, 그리드 호수도 72레벨 이상 권장 레벨이기 때문에 상당히 강력한 곳이에요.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네,
펫 동행을 안해도 가지고만 있어도 전투력이 올라가나요?
여기는 상당히 안정적으로, 아, 지금 여기 퀘스트도 있군요. 아, 네, 펫동행 안 해도 가지고만 있어도 전투력 올라갑니다. 네. 자, 머미로드도 있고, 아, 여기는 거의 뭐 에너지가 안 다는 수준인 것 같아요. 네. 와, 지금 아주 강력하네요. 자, 그러면 바로 또 다음 상위 사냥터 혼돈의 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77레벨짜리 얼마나 상위 사냥터까지도 가능한지. 하이퍼머신. 와, 여기도 그냥 가능한데요? 6레벨 이상 상위 사냥터인데, 와, 여기도 충분히 가능한 모습 보입니다. 와, 여기는 던전이 아닌 건데 확실히 던전 몬스터들이 센 거군요. 여기는 뭐 거의 달지 않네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몹들이 다 미스나고 있어요. 이 회피를 뚫지를 못하고 다 미스가 나고 있기 때문에 에너지가 아예 안 답니다. 와, 이거는 진짜 좀 심한데? 심하게 넘사벽인데? 자, 그러면 마지막 페룸의 심장. 여기는 아마도 못 갈 거예요. 여기는 아마 사냥 안 될 겁니다. 82레벨짜리는 12레벨까지 넘어가는 거는 쉽지 않을 겁니다. 아, 보세요. 여기는 지금 몬스터가 피가 안 깎이죠, 거의. 그러니까 이게 프리스톤 테일이 이런 게임이, 잠깐만, 내가 탐방 가다 죽으면 안 돼. 정신 차려, 임마. <laughs> 네. 자, 일단 안전한 곳으로, 안전한 그리드 호수에 세워놓고, 여러분. 네. 자, 오늘 캐릭터 탐방은 미갈4서버 랭킹 1위 송해나님 캐릭터를 와봤는데요. 이 프리스톤 테일이라는 게임은 결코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저 높은 산을 넘어서 내가 더 강력해지면 더 큰 절벽이 나를 맞이하고 있는 그런 게임이에요. 정말 놀라운 게임이죠. 여러분들 새로운 도전도 해보시기 바라고요. 각자의 자기의 위치에 맞게끔 게임은 충분히 즐기시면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시 한번 캐릭터 탐방 허락해준 송해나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캐릭터 탐방 해주실 분들은 매일 밤 10시에 아프리카와 유튜브에서 생방송하고 있으니까 제 방송 찾아오셔가지고 이야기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아시죠? 감사합니다.